성균관대 간소와 제례상이 문제가 많은가요?
첫째, 이 상은 가장 기본이 뭐냐면 제례상의 근본도 모르는 것들이 차린 거예요. 이 근본도 모르는 게 바로 교수를 하고 있어요. 근본도 모르는 게. 근본도 모르는 게 바로 우리나라 전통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근본이 있는 자가 가리켜도 될까 말까 한데, 이거 공자님 말씀이요. 근본이 없는 자가 가리키면 얼마나 가리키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이 자체가 근본이 없어요. 그럼 근본이 왜 없는가, 있는가를 이제 시작해야 돼요. 첫 번째, 여기가 일 번 줄이에요. 일 번 줄. 이 번 줄이에요. 여기가 이 번 줄이고, 여기에 이 번 줄에 문제가 있는 걸 한번 찾아보세요. 이 번 줄에 문제가 있는 걸 찾아보세요.
수저.
수저요? 첫째, 수저가 왜 문제가 있죠?
바뀌어 있다는 거죠. 방향이.
바뀌어 있어요? 산 사람 수저예요? 죽은 사람 수저예요?
산 사람. 산 사람.
산 사람 수저죠. 그런데 성균관은 엄연히 뭐라고 했냐면, 안타깝게도 그 케이비에스에서 나온 그 방송을 보면 산 사람하고 죽은 사람하고 같아야 된다라고 해서 산 사람 수저를 놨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잘못됐죠?
젓가락, 젓가락하고 숟가락하고 따로 들어야 되는.
이게 어디다 놔야 돼요? 시접을.
왼쪽.
그렇죠. 요렇게 놔야 돼요. 요걸 같이 맞춰줘야 돼요. 이게 세트인데 이거 상 줘야 돼, 말아야 돼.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이걸 잘 봐요, 이거. 엄연히 죽은 사람은 좌손으로 먹는겨. 유교 전통은 좌와 우를 갈았어요. 우는 살아있는 행동적인 사람, 좌는 죽은 생각만 하는 사람, 행동을 못하는 사람이 먹는 수저라 해서, 그래서 바로 유교에서는 왼손제비를 엄청 싫어해요. 이해 가시겠죠? 성균관대는 엄연히 우측에다 놨어요. 요거부터 잘못됐다는 점이죠. 첫 번째. 그래서 바로 시접은 좌측에 있어야 돼요. 좌측에 있다던가 중앙에 있어야 돼요. 시접 자체가. 그 다음에 시접에서 죽은 자 수저와 산자의 수저를 구분을 못한 게 바로 성균관대예요. 우측에 넣어놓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죽은 자는 좌손, 산자는 우손이에요. 이해 가시겠죠? 이거 하나 받아가셔요. 준다고 그랬으니까. 오죽 답답하면 제가 선물을 줘가면서 제사상을 가리키고시오. 이제 지금은 저기 하겠네. 이제 전투적으로 하겠네. 누구 한 사람이 말을 잘못해갖고.
그 다음에 지금 자체가 이제 삼 번 줄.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신의줄이 일 번. 여기서 교육을 쉽게 하기 위해서 신의줄을 일 번으로 놓은 거예요. 신의줄 일 번. 그 다음에 매줄이 이 번. 술줄과 매줄은 틀려요. 제가 오죽 답답하면 이렇게 하겠어요. 보통 보면 매줄하고 술줄을 같이 놨잖아요. 우리가. 시접줄하고는 같아요. 서열이. 유교가 뭐요? 서열 중심이요. 나이가 많은 연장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자. 형제 중에서도 먼저 태어난 자, 먼저 태어났어도 유교를 섬기는 자를 중심으로 노는 게 바로 서열이요. 유교는 철저하게 계급사회고 철저하게 서열 중심이요. 그런데 너무 잘못된 자들이 뭐 계급이 어쩌냐 저쩌냐 이렇게 말해요. 그럼 세상에 계급 없으면 어떻게 살 건데요? 서열 없으면 어떻게 살 건데요? 누구한테 배울 건데요? 싸움 잘하면 짱이 되고 똑똑하면 부모를 능가할게요? 부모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부모가 되는겨. 이런 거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